브라더 재봉기 S-7100A-403번 밑실 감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밑실 감기에 필요한 북토리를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요. 이 홈에 끼워주시고 난 다음에 실을 구멍에 있는 부분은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 다음에 원판 사이에 꼭 들어갈 수 있도록 끼워주시고요. 실의 방향은 오른쪽 방향으로 북토리에 감아주시면 됩니다. 해서 핀을 당겨 주십시오. 전원은 켜져 있고요. 요 뒤에 노루발을 들린 상태에서 발판을 밟아주시면 됩니다.